안녕하세요, 모란배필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강북구 수유동에 있는 티티야 매장에 왔는데요. 오늘 저희가 왜 왔을까요? 바로 티티야 매장에 입점을 하러 왔어요. 예! 그럼 저희 모란배필의 옷이 어디에 있는지 보러 가보실까요? 오랜만에 오니까 전시되어 있는 인형들이 조금 바뀌었더라고요. 이렇게 구경하면서 가다 보니까 요 가발도 참 이뻐 보이고 노멀 아이가 확실히 제 눈에는 확 띄었어요. <laughs> 어 그리고 뿌띠치카 말랑빵떡 인형들도 있고 여기는 나인나인의 유딩이랑 포켓이 나란히 들어있네요. 여기에 그 저희 모글리 아이도 있죠. 그리고 모글리의 얼굴과 정말 똑 닮은 유딩이를 <laughs> 발견했습니다. 짜잔! <laughs> 티티야의 유딩이에요. 지금 저희 모글리랑 정말 닮아 보이지 않나요? 성장한 버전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이동 가방 봐. <laughs> 미, 미니언즈 <laughs> 귀엽다. <laughs> 저쪽에는 또 어떤 게 있는지 가볼게요. 어, 여기 아이들도 조금 다른 느낌의 고무 인형들이에요. 음. 귀여운 아이들이네요. 어, 여기는 위에 거랑 또 다르다. 음, 혹시 사랑이 필요한 도란도란 인형 아세요? 사필도라고 부르는 육일돌 인형들이에요. 어, 여기 피포스의 마리코 고양이 인형들도 있어요. 이곳 포토존에 오니까 새로운 룸박스가 있네요. 나미나마의 젤라또샵. 여기 와서 사진 찍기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 집이랑 똑같은 집이다. <laughs> 음.
그러네.
이제 본격적으로 쇼핑 공간에 들어왔는데요. 이쪽에 정말 다양한 포켓 사이즈 의상들 구경하시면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짜잔! 저희 모란배필의 인형 의상도 입점을 했습니다. 와!
<laughs> 맨 위에서부터 보여드릴게요. 달콤한 시간 세 가지 컬러 입점이 되었고요. 그 아래에는 시바시바 원피스와 유니콘 드레스하고 입점되어 있는데 수량이 너무 이거밖에 안 남아서 많이 가져오진 못했어요. 다음에 저희가 신상품 만드는 대로 바로바로 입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스테디셀러죠. 가장 인기 있는 한복 드레스도 두 컬러 입점을 했고요. 할로윈데이가 지나긴 했지만 마녀 의상도 입점을 했으니까 마녀 의상 코스튬이 필요하신 분들도 많이 찾아주세요. 자리는 아마 그때그때 바뀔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엠딩이 의상 코너에 가시면 인기 있는 엠딩이 한복들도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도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정말 상품이 더 다양해지고 정리도 와 엄청 더 깔끔해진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십삼 세 남자의 의상과 십삼 세 여아 의상이 따로 되어 있는데 십삼 세 여아 의상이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저는 인형 카페 올 때마다 다른 상품들 뭐뭐 있는지 구경하는 것도 정말 재밌더라고요. 못 보던 가발 스타일들도 보이고 저희 모글리가 빨간색 포켓 운동화를 신었거든요. 그게 유딩이도 있더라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이런 색깔 있는 파스텔 운동화도 귀엽고 난 이렇게 섞인 색깔이 귀엽더라. 우리 그 태국 갔을 때 본 그런 사이즈 같은데 육일돌 사이즈 같아요. 유딩이는 안 맞겠지? 발이 안 들어갈 것 같아. 티티야에서는 구체관절 인형 의상만 나오는 게 아니라 육일돌 사이즈 의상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신발, 육일돌 신발도 준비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포켓이랑 일반 육일돌 사이즈보다도 조금 더 큰 브라이스 사이즈, 브라이스 사이즈 의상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또 그 브라이스가 큰 아이도 있고 작은 아이도 있거든요. 미디 브라이스라고 그 아이 사이즈도 따로 나오네요. 와, 사이즈가 엄청 다양해요. 저희 모란댁에 엠등이들이 속속 생기는 분위기라서 엠등이 옷도 보면은 오, 종류가 많은 걸 보면 막 손이 <laughs> 아, 이렇게 허리가 밴딩으로 되어 있는 거는 허리가 조금 차이 나더라도 입힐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멜빵 바지도 있다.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티티야 매장에 와서 바뀐 모습들 소개도 해드리고 저희 입점된 상품들 안내도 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모란배필 의상과 티티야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는 다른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